여러분 반갑습니다. 시크릿컨설팅 강프로입니다. 또 일주일 만에 뵙습니다. 여러분, 오늘 시장 하락장인데 뚜렷하게 올라가는 종목들이 있어서 보여드린 뒤에 다음 주를 또 바라볼 수 있는 추천주들을 한번 소개해드려볼까 합니다. 먼저 많이 억눌려 있던 진단키트 관련 종목들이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진단키트의 효용성을 많이 인정을 못하는 투자자들이 많았어요. 이제 코로나가 없어질 거다, 포스트 코로나가 나올 거다. 그런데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코로나는 안 없어집니다. 감기와 독감처럼 백신 맞아가면서 가는 겁니다. 지금 화이자랑 모더나가 방어율이 높다고는 하지만 사실 실질적으로 with 코로나를 시작하자마자 백신 접종률이 80%가 넘는데도 불구하고 신규 확진자가 4,000명이 넘게 나왔습니다. 이게 또 주말 중으로 가면 뭐 3,000명, 2,000명 수준으로 또 다시 줄어들겠지만 코로나 확진자 공개일이 또 오게 되면 5,000명, 6,000명을 늘어나 있을지도 모르는 수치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중요한 거는 with 코로나는 중증자를 위주로 좀 판단하는 경우가 있는데, 중증자도 우리가 기초적으로 좀 늦게 도달할 거라고 생각했던 500명이 벌써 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진단키트를 통해서 치료를 해야 되고요. 그런 식으로 효용성이 앞으로 더 늘어날 거다. 확진자가 이렇게 늘어나지 않으면 뭐 10,000명이고 2만 명이고 생길 수 있는 게 코로나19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너무 빨리 백신이 나왔어요. 너무도 검증되지 않은 백신이 먼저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화이자 맞아서 몸에 안 맞아가지고 돌아가신 분들도 많다고 들었습니다. 뭐 후유증도 많이 생겼다고 하고요. 지금 그런 부분에 대해서 사실 백신을 맞아야 되는 건 맞습니다. 왜냐면 확률적으로 낮은 거는 맞으니까요. 맞아야지 그나마 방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만 앞으로 꾸준하게 더 개발돼야 되는 백신이고요. 100% 방어하지 않는 이상 계속해서 전파되는 전염성이 강한 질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냐? 진단키트 관련 종목들이 드디어 집중을 받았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집중해서 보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들 CGN을 대표적으로 한번 보죠. 이 종목이 15만원대까지 갔었는데 지금 가격이 6만원대입니다. 여러분들 보셔야 됩니다. 주식은 뭐죠? 유행입니다. 여러분들 중장기로 보고 그런 거 없습니다. 중장기로 갔다가 마이너스 50%, 70% 떨어졌다가 30% 오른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고, 진짜 길게 보신다고 하면 5개월, 6개월까지만 보더라도 얼마나 성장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지를 한번 보셔야 되겠죠. 일단 진단키트 관련 종목들은 앞으로는 계속해서 주목을 받을 겁니다. 왜냐면 사상 최고치를 계속 찍을 때마다 진단키트 매출이 오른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앞으로 이게 완전히 잡힐 것이냐, 우리 경제를 다시 살려야 되는데 다시 봉쇄 정책에 들어가야 되는 것이냐, 좀 암울하죠. 그런 결과가 안 나오길 바랍니다. 확진자도 줄어들었으면 하는 마음이 있지만 이 시기에 진단키트 관련 종목들은 꼭 집중해서 보셔야 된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거기서 케어랩스라는 우리 초창기 유튜브를 찍을 때 완전 공개하면서 이렇게 안내드렸던 백신 여권 관련 종목이 있습니다. 이 종목이 주목받는 이유가 당연하겠죠. 코로나19를 백신이라도 맞아가지고 좀 움직여야지, 백신 안 맞은 분들도 많아요. 방금 말했던 위험성 때문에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도 주목받을 수 있다. 재택근무, 스마트워크 관련 종목들이 또 다시 주목을 받을 수 있는 시대가 왔다고 하겠습니다. 자, 오픈베이스. 지금 이런 종목들이 왜 오르냐? 지금 이재명 대선 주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디지털 대전환을 하겠다. 내가 당선이 되면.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 그 중간에 뭐 메타버스, 5G, 사물인터넷, 전력망 뭐 여러 가지 이야기가 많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그런 종목들 잡아가야죠. 여러분들 수익 얻습니다. 요거 보세요. 주가 어디까지 떨어져 있는지. 근데 주목을 받기 시작하면 많은 회복을 보여줄 수도 있는 종목들이 많다고 하겠습니다. 이제 지금 밑에서 올라오는 이런 진단키트 종목들이 주목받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다른 종목들이 너무 많이 올라왔잖아요. 메타버스 게임주 많이 올라왔잖아요. 근데 이제는 주목받고 있는 이런 진단키트 종목 아직 저점이다. 돈은 많이 벌어놓은 회사들이다. 자, 한번 지켜보시고요. 자, 램테크놀로지 차트를 한번 보시면 상당히 위험합니다. 반도체 종목들이 상당히 최근에 이제 주목은 받았지만 사실 많이 오르진 못했습니다. 앞으로 계속 주목을 받을 건데, 램테크놀로지가 일본 수출 규제 국산화에 대한 혜택을 톡톡히 본 회사인데 한 개인이 뉴스를 잘못 썼다는 기사 때문에 47%나 빠졌었습니다. 상한가를 찍고 17%가 더 빠졌던 거죠. 상당히 무서운데 사실은 특허를 낸 거는 맞다고 하였기 때문에 그에 대한 반발 매수가 들어오면서 오늘 상한가를 간 부분입니다. 앞으로 지금 삼성전자도 제가 띄워놨지만 삼성전자를 비롯해서 SK하이닉스, 반도체 종목들도 앞으로 주목해서 보셔야 되는 시점이라 하겠습니다. 너무 최저점을 찍었고요. 우리 대한민국 주식시장을 이끌었던 섹터가 뭐라고 했죠? 여러분들 반도체입니다. 반도체가 살아나야 대한민국이 살아나는 겁니다. 여러분들 코스닥은 바이오가 살아나야 살아납니다. 5G도 그렇고요. 이제는 서서히 올라오고 있으니까 한번 지켜봐 주시고요. 자, 여기까지 설명드렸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번 한 주를 담은 내용의 종목들이 담겨 있었다 보시면 돼요. 그동안에 내려갔던 종목들이 반등을 하고 있는데 어떤 식으로 반등을 하고 있냐? 코로나19와 관련된 집중된 종목들, 정책주, 백신 여권, 반도체 중에서 보셔야 됩니다. 한번 지켜보시고, 오늘의 소개 종목은요, 정책도 들어갔고 이제는 다시 힘을 받아서 내려가 주지 않을 그런 섹터의 종목을 소개해드려볼까 합니다. 바로 통신장비 5G 관련 종목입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고 소개 영상 알아가세요. 자, 바로 이 종목입니다. 이 회사는요, 이름만 공개하면 알 수 있는 회사라고 해도 될 정도로 상당히 좋은 회사고요. 예전에 올라갔을 때는 정말 높은 구간까지 올라갔습니다. 지금은 그 가격 대비해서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죠. 근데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5G가 올라가는 이유가 하나 더 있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정책 관련주라고 했는데 이재명 대선 주자가 이 디지털 대전환 시대를 만들기 위해서는 5G에 대한 투자를, 6G에 대한 투자를 집중도 있게 해야 된다. 난 할 거다 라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정책이 이루어진다는 것은 본격적인 정부가 투자를 한다는 내용이세요. 근데 5G는 예전부터 투자를 하겠다고 밝혔었고 이미 5G 회사들이 지금까지 적자를 기록하다가 서서히 흑자 전환하는 회사가 늘어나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이 회사는요, 이번 3분기 때 흑자 전환이 된 5G 회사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소개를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면 다른 어떤 5G 종목들보다 좀 더 빠르게 주가를 상승시킬 여지가 많다고 하겠죠.
4분기 내년까지 주목해볼 만한 여지가 많다고 하겠습니다. 예전에 이 회사는 국책사업도 좀 진행을 했고요. 중소기업입니다. 중소기업인데 정말 여기까지 뭐 우량 기업으로 많이 성장할 수 있었던 이유가 특수 기술이 하나 있는데요. 이 5G나 여러 가지 통신망에 형성하는 주파수 기술에 대해서 특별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성장을 크게 할 수 있었다 하겠습니다. 아직 3G도 남아있다고 해요. 주파수가. 그것도 없어지게 되고 LTE, 뭐 5G, 6G 이렇게까지 가려고 하면 이 회사의 기술력이 필수적이다 하겠네요. 지금 이 종목을 한번 접근해 보신다고 하면 오늘 좀 상승세가 있고 윗꼬리가 좀 장중에 있긴 하지만 앞으로 우상향해 볼, 앞으로 눈여겨봐서 충분히 20% 수익을 먹을 수 있는 종목이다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집중하시고요. 이제 5G 시대 앞으로 보시고요. 이 종목이 뭔지, 도대체 얼마에 사고 얼마에 팔아야 되는지 여러분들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연락처로 성함만 딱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렵지 않아요. 주식 어렵지 않습니다. 제가 지금 최근에 운영하고 있는 방이 있는데 진짜 10종목 내서 10종목 다 수익 나고 있는 상태예요. 이제 주식의 매매 트렌드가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트렌드에 따라서 매매를 해야지 뭐 예전처럼 재무제표 좋고 중장기적으로 바라본다 이런 식으로 접근하다가는 남들 수익 먹을 때 다 못 얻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다 물려 있잖아요. 물리지 마세요. 다 해결을 하시고 새로운 종목들 잡아가서 손실 구간 메워가면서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힘내시고요. 포기하지 마세요. 포기하지 마시면 이런 종목 잡아가시면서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안녕.